지역 치유입니다.
使徒行传八章，我们要看的主题叫做医治地区。
어, 스데반이 죽고 나서
司提反死后，
이스라엘 그 전 지역으로 이제 흩어졌죠.
他们现在开始分散在整个以色列地区。
어, 선민사상으로 가득 차 있는 그 이스라엘이지 않습니까?
以色列充满着选民思想，
흩어졌어요.
现在他们四处分散。
어, 뭐 하나님의 그런 뜻이겠죠.
当然，这有神的旨意。
그래서 지난 시간 세웠던 그 일곱 집사 중에 스데반은 이제 죽고,
上一讲我们说了，他们本来树立了七位执事，然后司提反殉道了，
이 빌립 집사죠.
还有腓力执事。
어, 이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으로 갑니다.
腓力执事去到撒玛利亚城。
어, 사마리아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개 취급한 나라예요.
撒玛利亚城当时就是以色列百姓把这个城当作狗一样的存在。
그러니까 빌립이 이 성에 내려갔다는 자체가 그동안의 모든 틀을 깼다는 말이죠.
腓力去到这个地方的话，意思就是什么？他已经打破了所有的框架。
왜 예수님 사역 중에서 왜 우리 사마리아 여인, 왜 남편 여섯 명인 여인 있었잖아요.
耶稣在说一个事情的时候，叙利亚的妇人就是说你有五个丈夫。
예수님이 네 남편 몇이야 해가지고 왜 복음 전하는 그 일이 있죠.
耶稣去到这个地方传福音，然后问他啊，你有几个丈夫啊？
없다고 하잖아요.
这个妇人说我没有。
예수님이 네 말이 맞다.
耶稣说你说的对。
어, 이 사마리아 여인이 물을 떠러 올 때가 제일 뜨거울 때 이렇게 와요.
这个撒玛利亚妇人出来打水的时候是中午最热的时候，
그러니까 아무도 물을 기르러 오지 않을 때 사마리아 사람이 이제 올 수 있다는 거죠.
谁也不出来打水的时候，只有这个时候撒玛利亚的人才可以出来打水。
어, 성이 이렇게 있으면 빨리 갈 수 있는 길이 있어도 이렇게 둘러가요.
如果说撒玛利亚城在这中间，那么有想要到另外一个地方去的时候，穿过城更近，但他们不愿意穿过，反而绕着走，
상종도 안 한다는 거죠.
就是意思跟他们没有任何的来往。
어, 여기에 복음을 전하러 간 겁니다.
但是他们去这里传福音。
그러니까 어, 정말 우리 많은 변화가 있었던 거죠.
我们可以看到有很多的变化。
제자들도 자리 싸움 했었지 않습니까?
其实门徒他们也做过位置的争吵，对吧？
거기에 그리스도를 전파했더니
见证基督，
더러운 귀신이 떠나가고
然后呢，污鬼被赶出去，这些患瘫痪的得到了医治，
이 중풍병자 고침을 받고 못 걷는 사람도,
还有瘸腿的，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
在那城里就大有欢喜。
어, 이 빌립 집사가 이렇게 했던 이 사역은
腓力执事所做的这个事工，
그냥 제가 이렇게 생각할 때
在我想来的话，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耶路撒冷、犹太全地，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到撒玛利亚，直到地极，做我的见证。
예수님의 유언이죠.
这是耶稣的遗言。
아마 이 빌립 집사가 그 예수님의 유언을 뭐 직접 들었던 전해 들었던 기억한 거 아닌가.
我想，这个腓力只是不管他是直接或者间接的听到了耶稣的遗言，所以他才会去这个地方吧。
예. 어, 말씀에 순종한 거죠.
意思就是说，他顺从了话语，他看到了这个地区，所以去到这里。
지역을 보고 들어간 겁니다. 자, 그럼 이 일이 소문이 나요.
最终这个事情传出去了。
어, 예루살렘에 이제 이 사도행전 팔 장 사 절부터 보시면,
在使徒行传八章四节到十十四到十七节当中，
아, 십사 절부터 보시면, 어, 어, 사마리아에 복음이 들어갔다.
他们听说啊，撒玛利亚有福音进去了呀。
예, 이, 아니 정통 유대인들이 볼 때는 좀 안 좋게 생각할 수 있죠.
在传统的犹太人看来的话，他们并不认为这件事情是好事。
뭐 원래 이단이었으니까.
反正他们以前就是这 样子。
근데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어 그러면 베드로하고 요한을 파송해보자.
然后耶路撒冷教会就说什么，那么就派彼得跟那个约翰去，
이, 파송했더니
派了彼得跟约翰往那里去。
여기에는 아직 한 사람도 이 성령 세례만 받은 거예요.
这意思是什么呢？这里面还有一个一个人都没有，就是受洗。
그러니까 성령의 존재에 대해서 잘 몰랐던 거죠.
意思就是这个地区的人对于圣灵的存在并不知道。
사도행전 이 장에 왜 마가다락방에 성령 임했잖아요.
使徒行传二章当中，我们会看到马可家的阁楼教会，他们临到了圣灵的充满。
그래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우리는 있음도 듣지 못했다.
问的时候，他们就说啊，我们没有听说过这个。
어 그러면 성령을 받으라.
然后就给他们按手说要受圣灵。
그래서 성령을 받게 되죠.
当然，他们就受了圣灵。
어, 이 당시의 지역 상황입니다.
当时这个地区的状况呢，
이 현상을 보고
看到这样的一个情况，
이 마술사 시몬이
当时一个做法术的人，
나도 성령 받고 싶다.
我也想蒙受圣灵啊。
아주 좋은 자세죠.
当然，他的这个姿态很不错呀。
근데 문제는 이 성령을 돈으로
但是问题是什么呢？他们把这个圣灵拿着钱，就是说要给多少钱才行。
얼마 줄까 이래 된 거죠. 그러니까 베드로가 얘기합니다.
彼得说：
네가 네 은과 함께 망해라.
你和你的钱一起灭亡吧！
네가 감히 성령을 돈으로 살려고 하느냐?
你怎么竟敢拿着起银子来买圣灵呢？
이 모든 일은 너와 관계없고
这一切跟你没有任何的关系，
네 분깃도 없다.
跟你也没有任何的份。
내가 보니까 너는 굉장히 악하구나.
在我看来，你是真的罪恶呀！
악독이 가득하고.
这里面说你充满了罪恶。
불의가 가득하다고.
你完全是不义之徒，你要悔改。
회개하라 하죠. 이, 이 마술사 시몬은 그 구 절 십 절에 보면 이렇게 본인 스스로를 이렇게 큰 자라고 지칭하면서
在八章九到十节当中，可以看到西门这个人，他妄自尊大，
지가 하는 일을 이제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자칭,
他自称自己所做的事情就是神的能力。
그래 막 소문 내고 다녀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끌었던 사람이거든요.
然后呢，有了很多的传闻，所以也让别人都跟着自己，有很大的这样的力量。
어. 베드로가 이래 저주하니까
因为彼得诅咒他呀，
시몬이 이제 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所以西门就说啊，愿为我祷告，
이 방금 했던 모든 저주가 내게 하나도 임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세요.
愿你所刚才说的这些诅咒一个都不要临到我，请你为我祷告。
그러니까 지역이 완전히 복음 비스무리한 걸로,
地区是什么样的情况呢？拿着好像是福音的东西，
그리고 완전 다른 복음으로,
而且其实是另外的福音。
여기에 큰 무리가 오랫동안 이렇게 따라다녔다 하잖아요.
圣经里面记录了有很多的人跟随他。
그거를 리더했던 자는 막 돈으로 성령을 살려고 하고,
本来做这个事情领袖的人想要拿着钱去买圣灵，发现就是这样的一个状况，妄自尊大，然后是邪恶不义的。
알고 보면 이런 상태고, 예, 여기에 이제 빛이 비치는 거죠.
腓力是在这个地区发光，
어, 지역 정복입니다.
地区征服，
어, 빌립 집사가 사마리아 성의 큰 기쁨 이후에
在撒玛利亚城主的道大大兴起，
예루살렘에 갔다가
然后去到耶路撒冷，
이제 가사까지 가요.
最后去到了卡萨这个地区。
그래서 팔 장 이십육 절에
八章二十六节，
성령께서 이제 그 명하시는 거죠.
圣灵对腓力下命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有主的一个使者对腓力说，
가사까지 가라고.
让他下到加萨这个地区，
그 길은 이제 광야라.
那路是旷野。
주의 사자가 얘기합니다.
主的使者对腓力说，
어, 사마리아에서 예루살렘까지가 한 오십육 킬로미터 그래요. 아, 오십육 킬로미터.
从撒玛利亚到耶路撒冷大概是五十公里，
예루살렘에서 가사까지 한 팔십 킬로미터.
那么从耶路撒冷到加萨这个地区应该是八十公里，
예, 이렇게 먼 길을 가죠.
所以要走很远的路程。
주의 사자의 명령에 따라서.
他跟随使者的命令，
그러니까 또 성령이 가니까 거기서 성령이 빌립더러
因为圣人让让腓力去，所以怎么样啊？腓力对彼对使者对腓力说，八章二十九节，
팔 장 이십구 절이죠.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납니다.
让他遇到了埃塞俄比亚的太监。
그래서 뭐 글을 보고 있는데 이사야서를
这个太监正好在读以赛亚书，
뭐 내용을 아냐?
问他：你知道这个内容是什么吗？
모른다.
嗯，不知道。
설명을 해주죠.
腓力就对他讲明，
어, 팔 장 삼십구 절에는 주의 영이
八章三十九节，主的灵
내시는 기쁨의 길을 가고 다시는 보지 못했다.
把腓力提了去，再也没有见他了。
세례받고 갔죠.
受洗之后就离开。
어, 우리 한 번의 만남, 마지막 만남, 영원한 만남이다.
我们说一次的见面，最后的见面，永远的见面。
어, 지역을 정복하는 방법.
征服地区的方法，
주의 사자, 주의 성령, 주의 영.
主的使者，主的圣灵，主的灵，
어, 철저히 인도를 받아야 돼.
我们要彻底受这些引导，
장소도 인도받아야 되고
场所要受引导，
사람도 안에 붙여주십니다.
而且人神也会加添。
한 번 만나면 안 맞다는 거예요.
就只见过一次面，就再也没有见了，
그 에디오피아 국고를 맡은 내시.
而且是负责一个国家的太监。
그러니까 우리는 뭐 내식하면 좀 낮, 낮게 보지만
我们说太监的话，可能觉得这个身份很卑微，
어, 고급 관리 요원이죠.
但是他是一个高级的管理人员。
어, 하나님이 다 하세요.
神什么都会做，
흩어버리시고
让他们分散， 又让他们去找，
찾아가게 하시고 귀신 따라가게 하고 중풍병 낫게 하고
又让他们去赶鬼，被瘸腿的又站起来，
이게 또 소문나서 회의해가지고 파송하고
啊，消息传开，然后他们悔改，最后又派遣，又派遣圣灵。
또 성령을 보내주시고 이거 듣고 뭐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 치유하고
本来是说一些乱七八糟的人话的人，现在又蒙到医治，
그리고 한 국가를 변화시킬 한 사람과의 만남까지 주선해 주시죠.
甚至赐给他一个可以改变一个国家的这样的人来见面。
그래서 우리가 지역을 이렇게 분석을 하죠.
所以我们会分析地区，对不对？
뭐 날도 정합니다.
我们定下日子，
그래서 캠프도 하죠.
然后也去做传道营，
하나님의 철저하고 세밀한 인도받는 게 가장 우선입니다.
能够蒙受神最准确的细微的引导，就是最首先的。
거기에 하나님 필요하다면 치유도 일으키시고
如果需要的话，神也会兴起医治，
뭐 기적과 이적도 베풀어 주시겠죠.
神也会赐给神迹奇事。
그리고 그 지역에 큰 문화권을 형성하고 있는 뭐 그게 한 사람이든 뭐 어떤 특정 뭐 건물이든
那么在某个地区当中有能够兴起呀，或者改变文化的人，以及什么建筑物，
이 영향력을 주는 그 무언가를
有这种能够给影响力的一个存在，我们要首先击溃。
꺾어요. 이것 때문에 이제 미리 예비 캠프하고 분석하는 거죠.
正因如此，我们要去做预先的传道营，做分析，
그리고 주가 예비하신 자를 만나는 겁니다.
而且要遇到主预备给我们的人。
예, 그냥 굉장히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지역 정복의 비밀이죠.
这是非常简单跟大家分享的这个内容，能够征服地区的奥秘是什么？
모든 지역에 있겠죠.
每一个地区都应该有，对不对？
우상문화, 점술문화, 뭐 귀신, 무속문화,
偶像文化、占卜术文化，这些被鬼附的法术文化，
이게 뭐 가정일 수도 있고 개인일 수도 있고.
有可能是家庭当中，有可能是个人有。
어쨌든 결박해야 됩니다.
不管怎么样，首先要捆绑，
그리고 성령 인도 가운데 제자를 만나야 돼요.
而且要在圣灵的当中遇到门徒，
정말 이 사마리아 같은 현장에
在如同撒玛利亚一样的现场，
하나님 성령을 보내주옵소서.
神派遣圣灵吧。
기도해야 되죠.
首先我们要做这样的祷告。
팔 장 십오 절에 하나님 성령 받기를 기도하며 라고 했어요.
八章十五节说，为了蒙受圣灵，
그래서 어, 완전 이렇게 박살을 내는 겁니다.
完全是机会。
사실 우리가 누군가를 뭐 영접하고 말씀 운동할 수 있는 시간과 장소를 정하고 그것도 중요하지만
实际上我们要知道，某个人接待了，然后定下什么场所啊、时间去做这个话语运动，虽然这个很重要，
뭐 치유의 기적도 일어나고
然后又兴起什么医治的奇迹，
울면서 돌아오고
或或者痛苦流涕的回归，
그리고 뭐 예를 들어 뭐 신주단지를 막 뭐 없애고 뭐,
或者说把家里面这些偶像神坛呢全部打毁，把这些符咒用火烧掉也好，
뭐 부적을 태우고 막 따라오는 증거 중에 하나죠.
这些都只是跟随而至的证据当中的其个其中一个。
지역을 장악하는 큰 흑암부터 꺾어야 됩니다.
首先，为了征服地区，我们要捆绑黑 暗，首先要捆绑壮 士，只有偷，只有这样才能偷到他家里的家财。
강한 자를 결박해야 됩니다. 그래야 세간을 늑탈해 오죠. 우리 뭐 그냥 뭐 한 삼 주 잡고 캠프 들어가고
我们只是说定下几个几天的时间，然后做个什么传道营，或者说一天一夜集中而已。
또 뭐 일 박 이 일 집중하고, 물론 맞죠.
当然这也是对的，因为太不做了呀。
그것도 안 하니까. 근데 정말 한 지역을 놓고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꾸준하게 빌립처럼
但是为了一个地区，真的像腓力一样，我在神面前常常
한 성을 변화시키고
让一个城都兴起改变，甚至于让一个国家都改变。
한 국가를 변화시키는 어, 이런 사역 평생에 해야 되잖아요.
我们一生都应该做这样的事工啊，对不对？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所以我们在说二三千国家、五千种族，
뭐 나라 뭐 그냥 정해놓고 뭐 그냥 뭐 국기 그림 그리고 뭐 그거 안, 그거 맞는데 아니죠.
我们不是为此，所以没有任何意义的什么定下个国家、画个国旗，虽然这也是一种对的，但是真正的内容不是这样的呀。
정말로 그 지역을 붙잡고 있는 흑암 세력과 전쟁을 하는 겁니다.
我们是与捆绑这个地区的黑暗势力做属灵的征战，
그래서 영접하면 안 해도 괜찮다는 거예요.
所以我们要知道，没有，还现在没有迎接的人也没有关系。
거기를 장악하는 강한 세력을 꺾어야지.
首先，我们要捆绑这个地区的壮士。
아니 적진에 들어가서 수장의 목을 따고 와야지.
我们去的话，当然就应该要这样做呀。
그 뭐 문지기 몇 명 뭐 죽였다고
我们说擒贼要擒王，是不是？你就把这个城门守城门的杀了有什么用啊？
전쟁에서 승리하는 건 아니거든요.
那就不是战争上能够享受到胜利了。
어, 어쩌면 이 뭐 귀신 졸개들이
有一方面来说，这些魔鬼啊，这些小兵小将，
우리를 속일 수도 있어요.
有可能还会来欺骗我们。
그 일곱 귀신 비유 있죠.
圣经当中有这样的一个比喻，七个鬼
쫓아냈는데
把他们赶出去了，
근본적으로 변하지 않으니까,
因为没有根本性的改变，
이 자를 장악하고 있는 영적 상태가 결박되지 않으니까
掌握这个地区的属灵黑暗的状态，并没有被捆绑。
쉴 곳 없어 돌아다니다가 어? 깨끗해졌네? 일곱 귀신 데려가 들어가 본다 하잖아요.
然后出去转一转，发现没有可停息的地方，然后这里就干净打扫干净了，更好，带着七个鬼进来。
지역을 장악한다는 것은 진짜 어마어마한 비밀이죠.
所以说，掌控一个地区，这个是不一样的奥秘。
내가 밟는 땅을
我所去的那块地方，已经赐给你了。
네게 주었노니 빛이 가는 곳마다 어둠이 사라지죠.
光所去的地方，黑暗就会退去。
나 때문에 우리 지역에 뭐 자살자, 범죄율 떨어진다.
因为我在这个地区，这个地区的自杀率呀、或者说犯罪率都下降。
나 때문에 자연재해
因为我自然灾害，
하나님이 막아주신다.
神在阻拦。
소돔과 고모라에 의인 한 명 없어서 이렇게 유황불이 떨어졌지 않습니까?
圣经里面记录了索多玛、蛾摩拉，因为没有十个义人，所以被硫磺的火完全烧毁。
그러니까 우리 교회가 품고 있는, 또 나 자신이 알고 이렇게 마음에 담은 국가와 지역이 있을 겁니다.
当然，我们每个人心里面都有怀抱的某个国家、某个地区，以及我们教会都怀抱的这样的国家或者地区。
어, 이거 한번 이렇게 좀 생각하고 기도해 보세요.
为此，我们应该要去拿着这个部分做祷告。
분명히 우상에 깊은 뿌리가 있어요.
分明每个地区都有偶像深层的根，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무속 그런 미신 신이 있어요.
有人们去服侍的这些巫术啊、迷信的这些鬼神，
계속해서 사기당하는 동네,
真的总是爱被骗的村庄，
뭐 남자가 빨리 죽는 동네,
或者说某个地区男人就短命。
그 어떤 지역은 이제 쇠가 만발이 빠져 죽을 놈아 뭐 이런 말이 있거든요.
有的地区有这样的话，就是他们没有原因的莫名其妙的死。
이 쇠는 혀를 뜻해요.
那那是这个意思是舌头。
이게 만발이 빠졌다는 말이 이렇게, 이렇게 만, 이렇게 쭉 나왔다는 거죠.
那说舌头吐出一百条的话呢，也就是说不停的吐出这种舌头死，就是很多人死了的意思。
빠졌다는 것. 근데 이게 이제 사람이 자살할 때, 목매서 자살할 때 이렇게 되거든요.
人自杀的时候舌头会吐出来，对不对？
그, 그 지역에는 목매 자살은 그래 제일 많아요.
有这种地区，就是很多人是上吊自杀。
아이고 우리 문디야 이렇게 막 하는 동네가 있죠.
也有的地区会说这样的话，
그렇게 문둥병이 많다네요.
啊，我们这个地区有这样的大麻风，就很多人在生这样的疾病。
그러니까 그 지역마다 영적 흐름이 있습니다.
每个地区都有不一样的属灵流向。
그거부터 꺾어야 돼요.
首先要击溃这一点。
그냥 뭐 우리 뭐 그냥 <laughs> 노방전도 한다고 아니죠.
我们不是随便去做什么路旁传道。
한 번 만났잖아요.
我看今天本文季度有一个见面，
이 시몬 바코스라는 내시랍니다.
叫西门的一个太监，
이 에디오피아 여왕 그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예요.
他是负责王的一个太监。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내무부 장관, 뭐 기획재정부장, 뭐 이런 기획재정부 장관 이런
用现在的话来说，就是负责什么财政的长官，
뭐 총리거나 총리급이에요. 굉장히 높은 거죠.
就像总理一样的一个阶级程度。
좀 오래된 통계지만 에디오피아는 정교의 사십오 퍼센트.
呃，统计上面说过，埃塞俄比亚的太监是百分之四十五。
어, 물론 지금은 뭐 완전 뭐 원색 복음은 아닐 수 있지만 육십이 점 팔 퍼센트가 기독교인입니다.
也不是说完全是这样的一个呃概率，就是大家经过这个调查的时候，百分之六十二点八是基督教，整个国家。
그러니까 이 사람 통해서 역사적인 사실로
通过这一个人，显出了历史的事实。
한 번의 만남, 마지막 만남, 영원한 만남이죠.
一次的见面，最后的见面成了永远的见面。
어, 정말로 이 지역을 장악하는,
真的就是掌控地区的、
지역을 치유하는 유일한 게 복음밖에 없지 않습니까?
医治地区的，其实各位都知道，只有福音，对不对？
그래서 오늘부터
所以从今天开始，
어, 이 축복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用主的名祝愿各位享受这个祝福。
하나님이 왜 나를
神为什么让我
이 지역에 태어나게 하셨냐, 살게 하셨냐 기도하십니다.
出生在这个地区，并且生活在这里？